번째 송년주일 예배입니다. 아, 진짜 퍼뜩 지나갑니다. 연세 많은 분들은 더 빠르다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아기 예수가 탄생하신 성탄절이면서 성탄주일입니다. 아, 오늘 의미 있는 이 주일 예배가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저와 여러분에게는 예수님 탄생의 그 기쁨으로 다시 한 번 더 행복해하고 기뻐하는 그런 귀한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예, 그 기독교의 중심, 기독교의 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 예수 그리스도가 빠진 기독교는 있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성탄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 우리 기독교의 명절이 예, 큰 명절로 우리가 여기는 명절들이 첫 번째 성탄절이 제일 익숙하고, 그 다음에는 뭡니까? 부활절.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것도 참 이 놀라운 사건이지만, 그런데 죽었던 예수가 다시 살아난 이 부활절은 더 기적이요 놀라운 사건입니다. 예, 이런 기독교의 중요한 명절들, 그리고 성경이 우리 성도들에게 가르치는 귀한 절기가 있어요. 그게 감사절이에요. 예, 추수감사, 맥주감사, 감사절. <clears throat> 그런데 <clears throat> 오늘은 이 성탄절, 어떻게 보면 이 성탄절은 아마 세계화가 되어 있습니다. 불교 신자도 저 이슬람에도 온 세계 사람이 예수 탄생하신 성탄절, 예. 세계가 어쩌면 공휴일로 예, 다 이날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 이 성탄절, 이 성탄주일, 안 믿는 사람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메리 크리스마스 그럽니다. 그거하고는 질적으로 다릅니다. 예.
오늘 지금 저 유대 땅 베들레헴에 가면, 지금 성지죠. 그 베들레헴 가면 아기 예수 탄생 기념 교회가 있어요. 거기 가면 구유가 있고, 그게 이제 옛날에 예수님 나셨던 누였던 구유라 그래요. 가짜인지 진짜인지 모르지만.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도 수많은 순례자, 이 특별히 성탄 전야로 해서 세계의 많은 순례자들이 이 베들레헴에 와서 예수 탄생 기념교회에서 예수 탄생의 기쁨을 찬양하며 노래하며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그런데 인종이 다르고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각각 다른 사람인데 똑같이 예, 예수 탄생에 찬양하는 그 기쁨과 감격은 그 얼굴에서 똑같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오늘 이 성탄절은 하나님 되신 예수님, 하나님 되신 예수님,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저 유대 땅 베들레헴에 오신 역사적인 날입니다. 전설이 아니에요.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고 축하합니다. 그 이면의 내용이 중요합니다. 무엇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예수님 탄생을 좋아하고 기뻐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 기뻐하고 정말 좋아하고 감사해야 될 이유가 뭐냐? 그걸 오늘 조금 생각하려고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 한 절을 읽었습니다. 그러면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랬어요. 이게 지금 보통 사건이 아닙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 이 사건이 이게 도대체 되어질 말입니까? 그리고 그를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예수님 성탄, 예수님이 오신 예, 정말 이 기쁨, 이 성탄절, 오늘 이 기쁨을 우리가 누리고 이 기쁨을 노래하고 예수 성탄을 온 세계에 너에게 전하려고 하는, 예, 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려고 하면 오늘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님의 탄생의 의미, 과연 그분이 누구냐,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먼저 이 임마누엘이라 그랬습니다. 임마누엘로 오신 그 예수는 처녀에게서 나아진, 처녀에게서 나오신 그 예수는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구원자로 오셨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임마누엘로 오신 것은, 임마누엘 하신 것은 예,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멸망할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뭘 믿느냐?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 사람이 되신 예수님, 그분의 탄생, 그 의미를 알기에 정말 예수님의 탄생이 날 살리러 왔구나, 죄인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구나, 이 믿음으로 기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을 말씀, 예수님의 이름을 성경이 설명을 합니다. 해석을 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수라 하라. 아들을 놓는다. 처녀가 아들을 놓는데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것은 자기 백성을 구원할 구세주로 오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죄에서 건져주시고 살려내기 위해서 십자가에 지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이것을 믿을 때 아멘이죠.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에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오늘 우리는 다 그릇 행하여 제 길로 각각 갈 수밖에 없다.
다시 말하면 망할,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다. 그런데 그 죄를 하나님께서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임마누엘로 오신 그 예수에게 우리의 죄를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예, 그거 우리 믿는 거 아닙니까? 우리 죄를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구원적인 사랑입니다. 여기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였다, 이 말은 무지하다는 뜻이, 무지하다. 뭐 무식하다 아니요, 무지하다. 모른다는 거예요. 이 우리가 양을 이야기할 때에 양을 굉장히 온순한 동물로 알지만은 양은 무지한 동물입니다. 모릅니다. 다시 말하면 푸른 초장이 어디 있는지, 맑은 시냇물이 어디 있는지, 어디에 들개가 기다리고 있는지, 늑대가 숨어 있는지 양은 전혀 모릅니다. 그래서 지 멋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가 있는 거예요. 목자가 없으면 양은 지 멋대로 가다가 들개에게 물려 죽습니다. 밥이 되는 거예요. 우리 사람은 아무리 바로 앞으로 간다고 해도 꾸불꾸불 갈 수밖에 없습니다. 무지한 양 같은 존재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제 멋대로, 예, 제 멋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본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생각에는, 내가 아는 바에 의하면, 예, 항상 내가 되는 거예요. 그 내 멋대로 하는 건 신앙이 아닙니다. 내 멋대로 말하고 내 하고 싶은 대로 말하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양들에게 있어서 양, 목자들은 예, 절대적인 존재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죄인인 우리 인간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절대적인 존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의존하지 않고는, 예수 그리스도 믿지 않고 의지하지 않고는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바르게 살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예.
우리는 꾸불꾸불 제 멋대로 살 수밖에 없는 무지한 죄인들인데 그를 살리기 위해서 구원자로 예수가 임마누엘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늘 이런 의미, 예, 구원자로 오신 아기 예수, 우리를 죄 가운데서 살려내기 위해서 십자가의 죽음을 예, 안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죄 가운데서 건지시고 영원히 사는 생명을 주신 구원자, 그분이 바로 오늘 오셨다는 겁니다. 아멘. 믿음으로, 이 믿음으로 예수 탄생을 맞이할 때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구원의 기쁨과 구원의 감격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 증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구원자로 보내셨다는 증거가 뭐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처녀가 안 낳을 수 있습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사건입니다. 처녀가 아들을 낳는다는 건 신비적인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적인 사건, 바로 처녀의 몸에서 오신 그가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 이게 바로 증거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기 예수 탄생의 의미를 알고 정말 여러분들 가정과 여러분들에게 기쁨의 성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 더, 오늘 하나님 되신 그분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오늘 우리가 그 탄생을 축하하는 성탄절이면서 성탄주일입니다. 이분은 예, 구원자로 오실 뿐 아니라 평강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평화.
여러분 평화롭게 살기를 원하시죠? 여러분은 가정이 화목하고 평화롭기를 원하시죠? 예, 우리 교회가 평화롭고 정말 화목한 교회 되기를 원하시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불안하기를 원합니까? 평안하기를 원합니까? 평안을 원합니다. 그런데 늘 불안하게 살잖아요. 이게 문제입니다. 오늘 이 땅에 특징이 있다면 불화와 분쟁과 전쟁, 이 전쟁의 공포가 떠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저 시리아, 저 중동전, 뭐 이라크전 끊임이 없습니다. 뭐 이곳저곳에서 테러, 뭐 수십 명, 수백 명씩 죽지 않습니까? 세상의 역사가 존재하는 동안에는 전, 진정한 평화는 예, 있을 수 없다. 그건 이 세상을 보고 이 나라를 보기 전에 먼저 나를 보십시오. 내 안에 그 내 이 좁은 내 안에서 요 보이지 않는 내 마음 안에서도 진정한 평안이 있느냐 그 말입니다. 진정한 쉼이 있느냐 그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아기 예수로 오신 저 유대 땅 베들레헴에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신 예수가 오늘 우리 인간에게 평화, 이 땅에 진정한 평화를 주시기 위한 왕으로 오셨다. 할렐루야. 이건 우리 인간 세상에 저와 여러분에게 희망입니다. 소망입니다. 이 평강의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예수님 탄생하셨다가 아무리 노래 부르고 찬양해도 오늘 평강의 왕으로 오신 주님을 믿음으로 만나야 되는 거예요. 저 유대 땅 베들레헴 말구유에 나셨다는 의미, 가난한 자로 낮은 자로 오셨다는 의미보다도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저와 여러분이 믿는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 죄를 담당하실 뿐 아니라 우리를 건져주시고 살려주실 뿐 아니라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왕이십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에서 말하지 않습니까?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쭉 가면서 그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시라. 할렐루야. 평화는 사람에게서 나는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이 어떤 노력한다고 정말 잘 지내자, 화해하자, 사랑하자 이한다고 평화가 나는 게 아니에요. 평강의 주님이 내 안에 계셔야 되고, 평강의 주님이 교회를, 우리 가정을 다스릴 때 평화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뭘 주셨다? 평화를 주셨다. 화목을 주셨다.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죄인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예수님의 십자가가 허물어버린 거예요. 원수된 담을 헐어버렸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이하에는 우리의 평화이신지라, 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이 땅에는 둘입니다. 내 마음도 두 갈래, 선한 마음, 착한 마음, 이랄까 저랄까 항상 두 마음이야. 이 두 개를 하나로 만드시는 화평의 왕이 주님이십니다. 오늘 이천십육 년 성탄절날 성탄주일 예배에 평강의 왕으로 찾아오시고 내 마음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이 땅 이 민족에게 평화를 주시는 평강의 왕을 믿음으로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끝으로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의 이 땅 탄생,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이 사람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온 거예요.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 저 구만리 장천에 계신 것처럼, 아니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을 요만큼 가까이 했다가 또 저만큼 있는 줄 알고 또 저만큼 멀리 있는 줄 알지만, 하나님 되신 예수, 인간이 되신 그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그게 뭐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뭐라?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 임마누엘이라 하리란 이 말은 무슨 뜻이냐? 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도 똑같은 말을 합니다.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 말을, 어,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저 밖에 계시는 분이 아니에요. 아니 어느 장로 어느 집사 안에만 계시는 게 아니에요. 오늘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런데 왜 기죽어 삽니까? 왜 기죽어 살고 세상 것을 부러워하고 세상 것 때문에 속상해하고 사느냐 그 말이에요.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평강의 왕이신 하나님, 그분은 구원자이신 하나님은 임마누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에요. 예수님과 하나님은 같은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그 하나님 되신 예수가 하늘 보좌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것은 뭐 때문에? 죄로 말미암아 망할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자기 아들 딸 삼으시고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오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천십육 년 성탄 아침, 오늘 성탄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예수님께서 이, 이 땅에 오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고 죄인이 나와 함께 하시기 이전에 먼저 죄 가운데 있던 나를 살리고 건져주시는 구원자가 되시고, 그는 나에게 구원자만 되실 뿐 아니라 내 안에 분란이 일어나고 혼란하고 정말 이 내 복잡한 내 마음 속에, 우리 가정 속에, 이 땅 속에, 이 교회 속에 평화를 주신 왕으로 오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육 년 성탄 이 아침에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의 기쁨, 이제 기쁜 이유를 알겠죠. 예수님의 탄생을 예수 믿는 사람이 기뻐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이제 알았습니다. 이제 임마누엘의 축복이, 하나님이 하, 나와 함께 하듯 임마누엘의 축복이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에 함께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가난과 기근과 질병과 테러와 전쟁으로 고통하고 또 정말 촛불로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이 땅 이민족 위에 모든 사람들에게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 그 사랑을 전하고 그 구원자이심을 전하고 그 평화를 전하는, 예, 그런 주역이 되어서 이번 성탄이 큰 기쁨의 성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황금교회를 담임하는 박무용목사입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인 선교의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교회입니다. 함께 모여 예배할 뿐 아니라 탁구, 축구, 색소폰 교실 등을 열어 지역사회를 섬기고 이웃을 봉사하는 열린 공동체입니다. 아울러 성도 서로가 함께하며 사랑을 나누고 교제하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입니다. 감사합니다.